법무부가 최근 입법 예고한 수사준칙 개정안은 지난 정부 수사권 조정 이후 경찰이 전담해온 보완수사와 재수사를 검찰도 할 수 있게 하는 내용을 담았습니다. 검찰이 직접 보완수사를 못하다 보니 경찰 업무가 늘고 사건 처리가 느려지는 걸 개선해보겠다는 취지입니다. 이에 경찰의 수사 종결권을 무력화한다는 비판이 야당에서 제기됐는데, 경찰은 개정안에 대한 찬반 입장을 밝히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에스비에스가 입수한 경찰 의견서를 보면 개정안 핵심 조항들에 대해 명확한 반대 의사를 밝힌 걸로 나타났습니다. 경찰의 재수사 결과를 다시 검찰로 넘기라고 요구할 경우를 넓혀놨는데, 경찰청은 법률에 근거가 없어 삭제가 바람직하다며 반대했습니다. 법원 판결까지 인용하며 법원도 무조건 검사 요구대로 재수사를 해야 한다는 것은 아니고 이는 전적으로 경찰 재량이라는 의견도 덧붙였습니다. 검사가 직접 보완 수사를 할 수 있게 한 조항에 대해서도 필요 최소한도에서 예외적으로 하도록 해야 한다는 의견을 달았습니다.
사실상 수사지휘권의 부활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특히 경찰과 사전에 제대로 된 협의가 없었다는 점에서 문제가 심각하다.
하지만 기관, 정치 세력 간 다툼에 형사사법 절차 개선이 볼모가 되고 있다는 지적도 제기됩니다.
경찰이든 검찰이든 제도 변화에 일희일비 뭐 즉흥적인 반응을 보일 게 아니라 합리적인 제도 운영을 갖다 고민하고 협의하고.
법무부는 입법 예고 기간인 다음 달 십일 일까지 개정안에 대한 각계 의견을 수렴할 예정입니다.